자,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요 개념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가 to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다. 그러니까 동사 원형을 infinitive라고 하거든요. 정동사와는 달리 주어라든지 뭐 주어의 인칭이나 수 아니면 일반적인 어떤 시제의 원칙에 의해서 그 모양을 정해지지 않는 말을 말합니다. 부정사가 붙는데 to 다음에는 이때 to를 infinitive marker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 뒤에 동사 원형을 달고 명사처럼 쓰거나 마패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형용사처럼 가거나 그냥 부사처럼 가겠습니다. 음? 명사 자리 해가지고 들어갈게요. 형용사 들어갈게요. 부사 들어갈게요. 요거라 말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둘이 합쳐서 하나의 의미를 이루는 거지 둘이 따로 얘가 무슨 느낌, 얘가 무슨 느낌 이렇게 가는 건 아니에요. 물론 이제 얘의 어감은 있죠. 어, 하지만 두 개가 그냥 불가분의 관계입니다. 그럼 to 다음에 아이엔지가 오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물론 사 번이 오는 거죠. 이때는 어떤 느낌이냐면 이게 전치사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뭐 어디에, 어? 어디로 이런 말 다음에 뭐뭐 하는 것이 따로 연결된 겁니다. 예, 여러분들이 맞닥뜨릴 수 있는 경우의 수를 간단하게 한번 열 가지만 정리해 봤습니다. 어차피 토막 문법이기 때문에 <laughs> 많이 안 하죠. 예, 원래는 이, 이 위에 게 지워져 있는 시험지도 있거든요. 여러분들 바로 지우면 여러분들 이제 조금 이제 농민 봉기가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 이건 안 지웠어요, 일단. 그렇죠? 기여했다. 바로 하겠습니다. 인생 실전이죠. 아이고 아이고. Contributed 이렇게 과거형으로 써주고요. 그리고 to 개선시키는 거 improving입니다. 그렇죠? 어, 사 번이 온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냐면 기여했다 어디에 개선시키는 것 이해되죠? 계속 해볼게요. 계속하면은 이 인간 왜 계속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이 느낌이 될 겁니다. 보세요. 어, 완전히 갖다 맞췄다. 음? 그러면 이제 과거형으로 devoted를 쓰면 됩니다. 그의 삶을 to 어디에다가 어, helping이죠. 이것도 보세요. 갖다 바쳤다 삶을 어디에 돕는 것에 이겁니다. 그 다음 committed to 하면은요 어디에 전념이 되어진 이거거든요. They are committed to 그리고 뭐다? 음, protecting입니다. 전념되어졌다 어디에 보호하는 것 이렇게 연결된 겁니다. 계속 할게요. Be used 익숙하다거든요. Be used to 어디에 익숙하다. 뭐뭐 하는 것에 이겁니다. I am Used to, 나 익숙해. 일어나는 것에 익숙해 이겁니다. Waking up early in the morning 이러면 됩니다. Look forward to, 바라본다. 어디에, 그쪽으로다가 바라본다 이거거든요. 뭐뭐 하는 것을 바라본다 이거예요. 그래서 we, 우리는 기대한다. 음. Look forward to 그리고 만나는 거 뭐다? Meeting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음. 그 다음에 be opposed to, 어, 어디에 반대한다 할 적에 이렇게 씁니다. Be opposed, 반대한다. 어디에, 어디에 반대한다 하는 것. 음? 그래서 she is, 그녀는요 opposed to 바꾸는 거죠. Changing입니다. 음. Changing the current policy 이러면 됩니다. Dedicated to, 완전히 갖다 바쳐진다. 그러니까 헌신한다 이겁니다. 어디에 헌신한다 이겁니다. 하는 것에 헌신한다 이거예요. 음. 계속 같은 말 하고 있죠? 그 회사는 is 그리고 뭐다? Dedicated to 제공하는 거 providing 하면 됩니다. 정말 쉽죠? 음, 정말 쉽죠? 사 번. 어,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Be accustomed to. 이거 아까 be used to랑 똑같은 표현이에요. 거의. 익숙해진이거든요. 약간 좀 습관처럼 돼버린. 그래서 어우, 되게 익숙해. 어디에 익숙해 하는 것 이거거든요. He is accustomed to 일하는 거 뭐다? Working입니다. 음. Be close to, 야, 어디에 가까워 이겁니다. The project is close to 거의 완성되었다. 완성되어지는 것에 가깝다 이거죠. 아, 이것도 지우려고 하다가 참았습니다. Being completed 뭐다? 사 번이 수동으로 연결됐구만. 이걸 알 수 있죠. Be related to ing 뭐뭐 하는 것에 관련된다 이거거든요. 그 문제는 is related to 해결하는 거 뭐다? Solving the budget problem. 이 위에 것도 지운 시험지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수고했습니다.